오늘 볼넷이 하나 있습니다.
1루수 오재일.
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
타자는 하나 지켜봐도 괜찮아요.
때려냅니다. 안타가 됩니다. 2루까지 들어갑니다. 첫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김재환 선수입니다.
4번 타자 지명 타자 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투수 오승환.
마운드에는 오승환 선수입니다. 원아웃 주자 2루입니다. 2구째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두산 베어스. 2루에서 멈춥니다.